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히 풀렸습니다. 봄날처럼 따뜻합니다. 이 아이들은 데모루포체카 외목대로 이제 삽목을 해서 외목대로 키운 아이들입니다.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해서 꽃이 이제 지금 한 송이 피었는데 여러 송이가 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사랑초가 햇빛이 있는 곳에 두었더니 이렇게 꽃을 많이는 안 피어도 이렇게 피워주고 있는데 그늘 쪽에 있는 애들은 아예 꽃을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프리티가 이제 예쁘게 이제 수행이 내려왔습니다. 이게 작년 봄인가 심은 아이인데 예쁘게 이제 자리를 잡았네요. 얘는 체리세이지 굵은 줄기를 하나씩 심었더니 이렇게 이제 안에 실내에 들어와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꽃을 이제 내어줍니다. 이 아이는 헬리오트로프 허브입니다. 겨울에도 실내에서 기온만 맞으면 꽃이 핀다고 해서 이제 화분에 심어서 겨울에 보는데 새로운 꽃대는 안 올라오고 기존에 밖에서 피던 그 꽃대에서 계속 뭐 하나씩 하나씩 연달아서 이렇게 피워주네요. 이 아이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온 지 제법 되었습니다. 한 1년 반 정도. 이제 꽃을 봅니다. 불새인가 불꽃인가 모르겠습니다. 수행이 안 예뻐서 한번 봄이 되면은 뭐 싹둑 잘라서 삽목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얼마 전에 에셀리아나 잎꽂이로 부자 되고 싶어서 만든 아이들 잘 자라고 있네요. 물에다가 이 부직포 직고리 해놓은 애들이 물에 너무 또 젖어 있으면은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직고리를 물에서 빼내서 물을 못 빨아 올리게끔 이렇게 해 두었답니다. 그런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제 다시 모라넨시스하고 기간모테 얘는 이렇게 반쯤 잘라서 잎꽂이를 해도 잘 된다고 해서 제가 가위로 싹둑싹둑 <laughs> 잘라 가지고 또 잎꽂이를 했습니다. 모라넨시스도 다시 이제 파서 <laughs> 다시 잎을 다 떼고 잎꽂이 한다고 다 떼고 이렇게 다시 심어 주었답니다. 뭐 잎꽂이가 뭐 잘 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잎꽂이 한 애들은 이제 거실 따뜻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얘들이 뭐 애기들이 눈을 튈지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따뜻한 곳에 있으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는 기간모테 반쯤 자른 애들 뭐 삽목이 될지 안 될지 이렇게 해놔 봤습니다. 하얀 시클라멘도 예쁘게 피고 지고 합니다. 하얀색이 참 예쁩니다. 이 아이는 씨앗이 떨어져서 돌틈 사이에 난 줄도 몰랐는데 오늘 하단을 조금 정리를 날이 따뜻해서 정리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얘가 꽃이 피는 거예요. 청화쥐손이. 그래서 파서 근상식으로 뿌리가 약간 길게 올라왔길래 근상식으로 제가 이렇게 심어 놔 봤는데 뭐 잘 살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꽃은 피고 있습니다. 이 폼폼 사랑초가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 곳에 있다고 이렇게 이제 또 빼꼼히 또 꽃을 피우고 있네요. 이 설화가 이제 꽃을 한 송이 피우기 시작합니다. 한 송이씩. 얘를 그늘에다 두고 제가 영양제도 주도 안 하고 겨우 물만 연명하게끔 줬더니 이렇게 이제 꽃대 내는 것도 이렇게 참 왜소하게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이 좀 관리를 잘 해줬으면은 괜찮을 건데 제가 여기 실내 들어오면서 제가 유박을 위에 얹어주고 이제 물을 좀 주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미루어 두었던 일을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전에 가격이 엄청 싸서 하나를 사봤는데 플라이트 왜 싼고 했더니 왔는데 보니까 가루로 된 거였어요. 그런 것도 검색도 안 해보고 그냥 막 싸다고 사가지고 여태까지 이제 안 쓰고 한 군데다가 이제 뭐 놔둔 이 아이입니다. 파라소라고 나오는 이게 100리터에 가격도 싸요. 그래서 얘하고 또 이제 그 블루베리용 그 피트모스, 이 블루베리용 피트모스를 사가지고 제가 이거는 완전히 산성인데 그 알칼리화 만들어 중성화 만들어 놓은 게 있다는데 저는 모르고 250리터 이렇게 <laughs> 큰 걸 사가지고 얘들을 이제 산성과 알칼리성을 혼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이거는 저희 농사용 거름입니다. 완숙 퇴비. 얘는 그 농협에서 저희 남해 농협에서 생산되는 가축분 퇴비를 완전 발효 숙성시켜서 저 그 마을에 이제 공급하는 그 지원해 가지고 공급하는 거름입니다. 그래서 이 거름을 섞고 또 얘는 그 폐화석으로 만든 그 칼슘제 토양 개량제입니다.
천연칼 굴껍질 석회, 얘를 넣으면은 그 산성화 되어 가던 땅을 이제 약 알칼리로 만들고 농산물도 잘 된다고 그 이게 토양 개량제로 나오는 거고, 얘는 유박입니다. 제가 늘 쓰는 유박, 동글동글 알갱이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된 것도 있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알갱이보다는 이게 좀 나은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뭐째 얘는 또 그 땅에 줘놓으면 곰팡이가 피어도 그거는 좋은 곰팡이입니다. 해가 없는. 이거는 왕겨 수치입니다. 큰 가마니, 이렇게 큰 가마니입니다. 100리터. 뭐 작은 거 뭐 안 맞아서 큰 거 대용량이 있길래 한 가마니를 사가지고 이제 이렇게 전부 이제 그 섞어서 한번 그 섞어 놔 가지고 다시 숙성을 한번 시켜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그걸 섞었습니다. 상토를 좀 섞었습니다. 이제 전부 골고루 섞어서 이제 그 숙성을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제 식물을 화초를 심어서 식물이 잘 자랄지 안 자랄지는 제가 또 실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심어서 정상적으로 이제 잘 자라는 흙하고 여기하고 같이 심어서 한번 비교를 해 보렵니다. 물을 한번 줘 보니까 물이 잘 빠져요. 바로 막 이렇게 줬는데도 바로 빠지고 막 바로 빠집니다. 이 보세요. 그래서 일단 물은 잘 빠지게 흙 배합은 된 것 같는데 저는 뭐 몇 리터 뭐 몇 킬로 몇 대 몇으로 섞고 이거는 안 했습니다. 그냥 대강 섞었습니다. 물 빠지는 걸 보니까 일단은 흙 배합은 성공을 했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청화쥐손이 큰 아이만 파서 화분에 옮기고 나니까 주변에 이렇게 풀 속에 또 작은 애들이 여럿이 나고 있습니다. 이 겨울에 이렇게 파래 있습니다. 용어리를 한번 둘러봅니다. 이제 지난번 추위에 잎장들이 조금 언데는 이렇게 까맣게 타 있죠. 그래도 올해는 참 양호합니다. 이 수건 가자니아도 지난번까지는 추위 전까지는 잘 견뎠는데 그 추위에 이리 많이 망가졌네요. 이 작은 단지에 심은 용어리는 추위를 더 탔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많이 망가졌죠. 그래도 봄 되면 다 쌩쌩하게 살아납니다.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